종아리, 허벅지 관리, 최상의 마사지기 추천 삼 종. 비타그램 에어그라운드 플러스 사방 마사지기 브이지 에이치 공구공 일 피는 여러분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화사한 핑크 색상으로 시각적으로도 기분을 up시켜주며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발부터 허벅지까지 사 군데를 세밀하게 마사지해주는데 최대 십오 단계 강도 조절로 개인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압박감을 통해 혈액순환이 촉진되며 다리 부종 감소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입을 모읍니다. 또한 자동 모드와 수동 모드를 통해 원하는 부위를 선택적으로 마사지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. 소음 걱정 없이 티비를 보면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. 휴대성과 보관 용이성 또한 고려되어 있어 사용 후 파우치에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공기압으로 깊은 마사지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이 제품은 집에서 편안하게 스파 경험을 제공하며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비타그램 에어그라운드 플러스를 만나보세요. 폴리오 플리즈 허벅지 마사지기는 일상에 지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힐링 아이템입니다. 많은 사용자가 마사지 후 느낀 시원함과 편안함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강도 조절이 간편해 자신만의 맞춤형 마사지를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온열 기능이 더해져 찜질 효과까지 경험할 수 있어 하루의 피로가 싹 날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무선 디자인으로 사용하기도 편리하며 팬텀블 컬러는 세련된 감각을 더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마사지기를 넘어서 진정한 휴식을 선사하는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. 이제 매일 일 끝나고 이 기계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닥터라이프 브이 칠 맥스 공기압 의료기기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. 이 제품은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며 특히 다리와 발의 피로를 확실히 덜어줍니다. 사용자가 손쉽게 조절할 수 있는 압력과 다양한 마사지 모드는 개인의 취향에 맞춰 최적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튼튼하고 직관적인 조작 버튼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첫 사용 후 시원함에 잠이 쏟아질 정도로 편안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또한 발바닥 지압 기능까지 더해져 만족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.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 즉각적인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하루 종일 바쁜 일상에서 한 번의 마사지만으로도 피로가 싹 사라지는 경험을 해보세요. 이 제품은 단순한 마사지기를 넘어 건강관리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.